방금 소개받은 한국직업능력개발원 이남철입니다. 이 많은 분들이 저희 직업능력개발원을 잘 모릅니다. 이게 뭐 직업훈련원인지 뭐 연구하는 단지. 사실 국무총리 산하 국책연구기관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KDI, 카이스트와 같은 똑같은 기관입니다. 1997년이 됐고요. 사실 저희 기관에 제가 이제 글로벌 협력센터장이지만 일주일에 외국 개도국에서 일주일에 두 번, 두 건, 세 건 이런 방문객이 많습니다. 전번 주만 해도 태국 교육부 장관이 방문하고 그 많은 나라에서 저희 직업능력개발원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개발도상국들이 그 ODA, 한국의 직업교육 훈련에 대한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제가 사실 이런 자랑이지만 대사님들이 저를 만나고 싶어서 줄 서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르완다, 뭐 전번에 파키스탄, 뭐 여러 나라 대사님, 오늘도 그 파라과이 그 대사 대리가 오셨는데 그분들이 수시로 저희 원에 옵니다. 도움을 달라고. 그래서 사실 저희 직무원은 돈도 없습니다. 이 KOICA가 같이 이렇게 일을 해서 해야 저희가 프로젝트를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머리만 있다고 합니다. 머리만 있다. 저희 연구원에 같이 지금 밥 먹고 사는 사람이 한 400명 되는데 박사급이 100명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교육학, 경제학, 사회학, 공학 다양한 분들이 이런 ODA를 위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BLG의 의미 이런 걸 얘기하지 않고 가장 중요한 거는 향후 직업기술 교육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개도국을 위해서 5년 동안 그런 전략과 과제를 제가 거의 20년 동안 이런 연구를 하면서 제 나름대로 혼자 전략을 만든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이 주제는 저희 이제 연구원의 박사님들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논의도 이루어질 것이고 또 비판도 있지만 더 수정 보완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른 저의 한번 넘겨주세요. 여러 가지가 쭉 있는데 저는 이제 소녀 이렇게 주제가 돼 있기 때문에 양성 평등 이런 문제도 좀 다뤄보고 또 이 여성 정책에 있어서 ODA 관계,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협력 비전과 추진 전략 이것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앞에 교수님들이 이제 중요한 내용은 설명했기 때문에 저는 핵심적인 것만 간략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사실 한국여성정책연구원에서 이제 뭐 성평등 이런 프로젝트가 있어서 또 발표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보면 이 직업기술교육 TVET 관계에 대해서는 1989년 파리 유네스코 25차 총회 때 뭐 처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직업기술교육 협약 정책이 이렇게 수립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내용에 여성들에 대한 내용이 언급이 되어 있고, 또 뭐 90년에 EFA, 또 그 후에 다양하게 이제 그 양성평등에 관계되는, 더불어서 TVET과 관계되는 이런 내용들이 언급이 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작년에 그 2016년 5월 인천 세계교육 포럼에서도 저희가 그 TVET 직업기술교육 훈련에 관계돼서도 논의가 있었습니다. 요런 내용은 이제 그 MDG나 SDG에 대해서 언급이 되어 있었는데, 그 직업기술 훈련 관계에 대해서는 이런 그 내용들이 정확하게 언급이 돼 있었습니다. 취약계층, 특히 그 취약계층을 위한 직업훈련 분야에 대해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MDG와 SDG 부분에서 다른 거는 뭐 생략을 하고, MDG에서는 그 성평등 촉진과 여권 신장에 포커스를 맞췄다고 그러면, SDG에서는 성평등뿐 아니라 여성 역량 강화 이런 부분이 이제 포함이 됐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발협력 4대 구상에서 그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우리가 오늘 논의되는 게 제일 앞부분이고, 또 제가 이 4번을 이렇게 색깔을 달리한 것은 사실 저희 연구원에서 이 프로젝트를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특별히 색깔을 좀 달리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유네스코 그 베어 프로젝트를 해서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요 베어가 이런 약자입니다. Better Education for Africa Lives. 그래서 이렇게 이런 프로젝트가 수행이 됐는데, 2011년부터 2015년까지 100만 불이 투입이 돼가지고 DR 콩고, 남미비아, 잠비아, 말라위, 보츠와나 이렇게 해서 저희 연구진들이 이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이 됐고, 2015년 12월에 대통령이 유네스코 총회에 가셔서 이 한국의 베어 프로젝트는 성공적이다 라고 이렇게 그 언급을 했고, 또 2차 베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될 것입니다. 2016년부터 2020년까지. 1차 때는 100만 불인데 무려 10배가 많은 1000만 불 프로젝트로 이제 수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아직 그 국가가 정해지진 않았지만, 이 프로젝트도 저희 연구원에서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사실 이런 나라들에 대한 이 노동시장 분석, 또 교육, 교과서 개발, 또 교사 연수 이런 것들이 쭉 이어졌고, 이 프로젝트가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나라는 사실 어떤 나라가 정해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추후에 이제 발표가 되니까. 그래서 이제 1차 때 성공적인 거를 2차 때도 이제 적용을 한다. 이렇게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성정책과 ODA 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여성정책, 성평등 이런 부분도 1975년에 유엔에서 세계 여성회 이때부터 이렇게 언급이 돼 있는 걸로 제가 문헌조사를 보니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95년에 중국 베이징의 생동강령, 99년 OECD 이런 얘기가 있고, 또 2000년, 2008년, 2011년 이렇게 지속적으로 여성 정책과 ODA 관계에 대해서 논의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KOICA도 제가 KOICA 자료를 보니까 2009년부터 성주류 방안 연구도 해가지고 지금까지도 성평등, 성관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내부적으로도 조직도 개편하고 인력도 보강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제가 파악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표는 사실 KOICA에서 사실 다양한 나라들의 TVET 관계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글씨가 작아서 죄송합니다. 대부분은 사실 직업 훈련원을 만들고, 직업 훈련원을 만든 다음에 이제 역량 강화를 위해서 직업교육 훈련을 시키는 이런 프로젝트입니다. 국가들도 다양하고요. 또 최근에 이제 2016년에 파라과이 고등 직업 훈련원 같은 설립 이런 부분도 잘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KOICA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TVET 관계에 대해서도 이렇게 사업명을 한번 보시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제가 이제 여기에 여성 TVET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성주류와 성평등 이런 부분에 있어서 독자적으로 KOICA에서 프로젝트가 이루어지는 게 많지 않다, 이렇게 거의 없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번 프로젝트는 소녀들을 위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역별로 여성 이제 여성정책연구원에서 이런 프로젝트 연수 사업을 하고 있고, 저도 몇 번 강의도 갔었는데, 이런 지역별로 아프리카, 중동, CIS, 중남미, 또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여성 연수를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수는 뭐 소녀는 아니고요. 기성 어른들 이렇게 공무원들 초빙해서 이렇게 연수를 시키는 걸로 이렇게 분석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그 TVET에서 그 BLG의 그 이니셔티브가 왜 중요하냐라고 이렇게 제 나름대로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일 위에 그 언급된 바와 같이 평등한 TVET 제공과 사회 참여를 통해서 여성과 그 소녀들이 뭐 자녀를 양육하고 또 올바른 사회생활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자녀들에 대한 그 교육도 잘 시키고 또 양육도 잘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한 그 TVET을 받은 여성은 가정 및 그 지역사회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지역사회 내에서 사회 경제적 권한이 그 향상이 되고 증진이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국가에 기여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본인뿐 아니라 가족, 국가를 위해서 그 일을 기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이 중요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그 이 소녀들을 위한 그 TVET의 제 나름대로 비전과 이렇게 3대 전략 추진 과제를 이렇게 좀 나름대로 그 제시를 했습니다. 뭐 이 비전이나 전략이 하늘에서 뭐 떨어진 것이 아니고 기존의 다양한 이 여성 정책이라든가 국가의 직업교육 훈련 정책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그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3대 전략 이 목표를 보면 양성평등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소녀들에 대한 그 이 차별이 많기 때문에, 왜냐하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 아프리카의 경우는 또 아시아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남성과 여성의 그 학교 진학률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성평등 그 이 척도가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양성평등 이런 문제도 좀 고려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이 문해율이 높고 문해율이 글씨를 읽고 쓰고 이런 부분이 낮은 이런 개발도상국의 소녀들을 위해서는 이 기초학습 능력을 배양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그 두 번째로는 TVET을 통한 소녀들의 역량 강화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그 양성평등 이런 기초학습 능력 배양을 통한 이 소녀들의 역량 강화를 한 후에 이러한 것들이 결집이 돼서 여성의 사회 경제적 자립 능력을 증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추진 과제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추진 전략과 과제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그 중요한 몇 가지를 좀 제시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 그 연구원의 그 이 아프리카 베어 프로젝트를 담당한 이 박사들 얘기가 많은 얘기 부분이 아프리카 국가는 노동시장 의미 자체를 모른답니다. 노동시장의 의미를 모르고 또 단순히 사실 직업교육이나 직업교육 훈련, 교육이 단순히 교육이나 직업교육 훈련 시켜서는 되지 않는다. 다 이런 교육이나 직업교육 훈련이 산업 현장, 노동시장을 알고 노동시장을 이해하고 그런 그 배경에 교육과 훈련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국가의 노동시장 및 관련 정책에 대한 현황 파악을 잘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초능력 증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네 번째 산업 수요에 이제 그 대응하는 인력 양성이다. 첫 번째 이제 말씀드린 거와 맥을 같이 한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의 경우는 뭐 저 사항은 뭐 개발도상국이나 우리 한국이나 똑같은 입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TVET을 총괄적으로 관리 또는 지원해 줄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조금 전에 표에서 제가 그 KOICA에서 많은 이 개발도상국들을 위한 그 지원 프로젝트를 설명했는데, 말씀드렸는데, 그 오래된 오래전에 이제 지원이 된 기관들, 훈련원 이런 데에 지금 그 많은 시설이나 이런 게 노후화됐다고 이렇게 컴플레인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번 그 새로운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노후화된 그 TVET 시설 교체, 또 새로운 장비 지원도 필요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물론 또 시설뿐 아니라 TVET 담당 교사들 연수도 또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겠다. 사실 선생님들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내용은 좀 생략을 하고, 이 마지막 부분이 이제 아홉 부분이 뭐 여러 번 비슷비슷한 얘기 같지만 산업과 연계된 직업교육 훈련이 돼야 된다. 이 부분은 여러 번 강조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여러 번 그런 비슷한 얘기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 마지막에는 돈 문제, 이거는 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은 뭐 그 연구소나 뭐 사업을 하다 보면 돈하고 사람 달라고 하는 거 그런 문제인데, 뭐 안정적인 TVET 재정 확보, 이건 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이고. 그리고 추진 과제에 대해서 뭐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제 나름대로 양성평등 부분에 있어서는 양성평등이 말로만 양성이 아니라 교과서 내용에도 양성평등 문제가 언급이 되고, 뭐 교원들의 양성평등, 뭐 성평등을 위한 뭐 직업훈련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TVET을 통한 소녀들의 역량 강화, 뭐 특화된 TVET 프로그램. 제가 이 프로그램 시작하기 전에 아리랑 TV 인터뷰를 했는데 사실 아리랑 TV에서 BLG의 그 직업훈련 프로그램을 얘기를 해달라고 그러는데 사실 각 나라마다 다 다르거든요, 직업훈련이. 그래서 라오스가 필요한 거, 라오스는 물이 많아가지고 물관계 훈련을 요구하고, 또 파키스탄은 그 이런 의류 뭐 그 섬유 산업, 뭐 스리랑카는 마시는 차, 그럼 그 나라마다 다 산업이 다른데 어떻게 직업 훈련을 일괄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산업을 잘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는 TVET 프로그램 만들어야 된다. 그런 내용을 좀 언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여성의 사회 경제적 자립능력 증진 요 부분은 개발도상국뿐 아니라 우리나라도 이런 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나라도 뭐 이런 일 제대로 못하면서 개도국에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얘기는 하지만 사실 개도국이나 뭐 우리나라나 똑같습니다. 취업 지원 프로그램 간 연계가 안 돼 있고 뭐 각 부처마다 뭐 따로따로 놀고 있고, 또 뭐 그다음에 여성 고용 활성화를 위한 취업 지원 강화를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은 지금 뭐 제가 얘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지금 저 고용노동부 프로젝트 하면서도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성부에서 오신 분이 있는지 모르지만 또 여성부 과제할 때도 얘기하고 있고요. 사실 이건 뭐 중요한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요건 그 실행 계획인데 나름대로 뭐 액션 플랜이라고 영어로 액션 플랜인데 나름대로 이렇게 해봤는데 요거는 그냥 생략하도록 하고 제 자료에 자세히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가 뭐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그 내용에 아시는지 모르지만 우리나라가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의장국입니다. 그래서 이 뭐 반기문 사무총장도 배출했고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의장국인데 이런 든든한 백 가지고 SDGs와 BLG 프로젝트를 잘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이 방향 설정은 뭐 KOICA 잘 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의 의견도 수렴하고 해서 잘 할 수 있는 조직과 또 체제를 잘 갖췄으면 하는 바람을 하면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